괴산군에 있는 괴산파크 골프장이고요. 내일부터는 휴장에 들어가기 때문에 오늘 한번 와봤는데 보시다시피 지금 중간중간에 얼음도 있고 그리고 모든 벙커가 지금 다 얼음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변에 지금 다 땅도 얼어있고 눈도 많아서 치기가 조금 어려워지는 시기에 딱 내일부터는 휴장이라 그래서 오늘 마지막 날 기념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A코스의 일 번 파사고요. 칠십이 미터. 여기는 중간에 벙커가 있고 그리고 이제 약간 지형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오른쪽을 바라보고 쳐야 되는데 잘 쳐봐야죠. 칠십이 미터니까 아까 한번 돌아보니까 통통통통 많이 튀어서 저는 육십만 좀 바라보고 쳐볼게요. 오비막대 밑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조금 못 미치게 치긴 했는데 잘 쳤습니다. 음. 중간에 막 얼음도 있고 여기 벙커를 보시면 벙커가 다 얼어 있어요. 딱딱해. 오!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녹는다. 홀컵 주변에 이제 얼어있는 데도 많아서 A코스의 이 번 파파이브 백삼십삼 미터. 여기도 약간 오른쪽을 바라보고 풀로 세게 칠 수 있을 만큼 Let's go! 이게 아침에 아까 한 바퀴를 십팔 홀을 돌아봤는데 그때보다는 많이 녹았어요. 그래서 이제는 질퍽질퍽 해지고 있습니다. 아까는 이게 다 얼어가지고 땅이 다 정말 다 <laughs> 얼음을 조심조심 이렇게 막 엉금엉금 걸었는데 지금은 폭신폭신해지고 있습니다. 아까보다 덜 튀는 것 같아요. 녹아가지고.
계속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어드레스를 잡을 때 저는 정말 하체가 속 눌려져 있는 기, 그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저도 계속 노력을 하고 계속 생각을 하는데 하체가 꽉 눌려져 있지 않으면 흔들리더라고요. 많이 흔들리면 샷이 또 내가 원하는 곳으로 보내지 못하는 미스샷이 많이 나니까 여기도 보시면 <laughs> 벙커에 눈이 목표 지점 보고 공의 위치, 여기가 지금 어 이제 녹는다. 그만. <laughs> A코스의 삼 번 파쓰리고요. 사십삼 미터고 여기는 약간 언덕처럼 되어 있어서 사십 미터 다 보고 치는 걸로 할게요. 오비 활쪽이 있어서 오비는 최대한 내지 않는 사십오. 오늘은 B코스까지는 다 영상 촬영이 힘들 것 같고 오늘은 A코스가 목표로 나인홀 소개를 드리고요. 휴장 기간이 끝나면 네, 다시 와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괴산파크골프장. 네, A코스의 사 번이고요. 구십오 미터고 파사입니다. 그리고 지금 티박스 방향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대로 치시면 안 돼요. <laughs> 안 되더라고요. 왜냐면 여기서 넘어가서 남의 홀로 가, 옆 홀로 가거나 정말 저 빨간 막대에 있는 오비를 맞을 수가 있으니까 아까 한번 쳐봤는데 네, 세이브 되기는 했으나 티박스에 쏟지 말자라는 걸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서 다시 치는 겁니다. 티박스대로 치면 안 되니까 티박스보다 약간 더 우측으로 바라보고 세 번째 전봇대 방향으로 쳐보도록 할 거예요.
K의 영상에서는 짜집기가 없다. 못 치면 못 치는 대로 <laughs> 동기부여자. 아, 저렇게 못 치는 사람도 칠 수가 있구나. 즐거우니까. 즐거워서 또 운동을 하는 걸로 여기 또 많이 걸으면 건강해지고, 파크를 하면서 제가 만보를 넘게 걷게 되더라고요. 이거는 아까, 아까 미스샷이 난 거긴 한데 줄게요. 좀 전에 소개해드렸던 옆에 맞아서 튕겨져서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도 얼음. 이런 공치기가 진짜 저는 어려워요. 여기 바로 이렇게 철리고 꺾어서 치자니 안 되고 엎어 치자니 안 되고 이런 샷이 되게 어렵기는 한데, 헤드를 완전히 덮어서 찍어 치는 거를 해서 얘를 여기서 그냥 꺼내는 걸로 하는 거를 더 목표로 삼아서 아예 덮어서 왼 오른쪽 쪽에 발에 공을 놓고 최대한 콕 찍으면 이만큼은 움직이거든요. 얘를 다시 들어서 하는 것보다 찍어서 꺼내는 걸 더 중점적으로. 괴산파크골프장 A코스의 오 번이고요. 파쓰리인데 오십오 미터고, 이거는 아까 조금 전에 티박스 얘기를 드렸었는데 티박스의 정방향대로 깃대가 있어요. 그런데 왜 티박스에 쏙지 말자는 얘기를 하냐면 홀컵이 이동을 해요. 홀컵을 사람들이 이제 처음에는 여기 놨다가 다른 쪽으로 갔다 좌측으로 갔다가 우측으로 갔다가 이렇게 이동을 하기 때문에 티박스를 그대로 그대로 서신다라고 하면 미스샷이 날 수가 있고 내가 원하는 곳에 공이 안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지금 오늘 A코스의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정중앙에 놓고 바로 치시면 오십오 미터 중에 오십 미터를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치고 싶어요. 하체 꾹 누르고 살짝 스윙으로 쭉.
홀인원! 와! <laughs> 나이스! 네. 감사합니다. 이건 좌측 세라버님. 괴산에서 이런 영광을, 네, 마지막 휴장 전에, 예, 이렇게 기분을 또 up 시켜주는. <laughs> 좋아! 자, 확인을 해보러 또 가봐야죠. 오랜만에 나온 홀인원입니다. 어머나! 지금 욕조, <laughs> 욕조처럼. 네. 휴. 감사합니다. 좌측. <laughs> 자, 괴산파크골프장. 네. A코스 육 번. 좀 전에 오 번 홀에서 홀인원 한 기분을 살려. 네. 구십 미터 파 포고요. 지금 이거는 티박스 바로 치시면 될 것 같은데, 홀컵이 지금 약간 티박스에서부터는 우측으로 되어 있으나, 그래도 지금 지형상 살짝 좌측이 올라가져 있어서, 그리고 중간 끝에서는 또 우측에서는 그렇게 멀리서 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형을 감안해서 티박스 그대로 치셔야 될 것 같고, 나중에 홀컵에 이동을 한다라고 하면 그때 돼서는 다시, 네, 지형을 보시고 좀 쳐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티박스 가운데로 구십 미터이긴 하지만 칠십, 내리막, 살짝 내리막이 있어서 구르기 때문에 런이 있어요. 그래서 칠십만 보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살짝 지금 저는 살짝 우측 방향으로 치긴 했는데 똑바로를 못 치고 우측으로 쳤는데, 네, 약간 내려와서 홀컵 주변에 또 다 보이는 것처럼 <laughs> 되어 있어요. 지금은 이제 막 포근해져서 녹기 시작하네요. 아까는 다 이 길도 다 잔디가 다 얼었었거든요. 이런 날에는 특히나 조심하면서 쳐야 넘어, 길 가다가 넘어질 수 있으니까. 지금 내리막이에요. 그래서 조금 살짝 더 힘을 빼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깝다. 왜 목욕탕이에요? <laughs> 지금 욕조가 돼서 그냥 들을 거예요. 자, 괴산 파크 골프장 A코스의 칠 번 파쓰리고요. 그리고 사십 미터인데 여기는 지형이 좌측에서 우측으로 흐르는데 뒤에 바로 오비티가 있어서 홀컵 바로 뒤쪽에 공간이 이렇게 짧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십 미터를 다 쳤다가 예, 오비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조금 못 치더라도, 거리가 못 치더라도 그게 더 안전한 것 같아요. 어드레스 할 때 항상 꼭 하체 누르고, 여자분들은 특히나 무릎이 모아지지 않도록 더 조심하시고 스윙으로 나라. 아이고, 여기 괴산 파크 골프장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벙커처럼 이렇게 모래를, 지금은 눈으로 덮여있는 이런 곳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오! 오! 아! 아! 네, 살짝. 너무 리얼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살짝. 좌측 보고, 나이스. 괴산 파크 골프장 A코스의 팔 번 파포고요. 네, 팔십삼 미터. 여기는 홀컵 앞쪽에 벙커가 있어요. 근데 지금 그 벙커가 지금 현재 여기 괴산 파크 골프장에서는 눈이 많이 내려서 이제 물이 되어 있거나 얼음으로 덮여 있고, 그 물이 얼어서 얼, 얼음으로 되어, 아, 그 물이 얼어서, 네, <laughs> 얼음으로 되어 있거나 또 그 위에 눈이 쌓여져 있어서, 네, 그런 거는 이제 캐주얼 워터라고 하는데, 여기 파크 골프장에서는 캐주얼 워터라고 되어 있어서 만들어지면 두, 꺼내서, 공을 꺼내서 두 클럽 이내에서는 공을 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 저는 전 홀에서는 그냥 쳤고요. 여기서는 저기 만약에 빠진다라고 하면, 어, 상황을 봐서 꺼내서 천, 치거나 아니면, 네. 본데 여기는 난이도가 조금 있어요. 좌측에서 우측으로 흐르는데 벙커가 또 있고 팔십삼 미터고, 저는 일단 그래도 벙커 쪽으로 보내고 싶었네. <laughs> 이렇게 미스샷이 나도, 네. 지형이 되게 이렇게 페어웨이가 넓어서 꺼내면 되는데 지금 눈 속에 파묻혀 있어요, 제 공이. 이게 <laughs> 말을 하면서 또 치고 하니까요. 어, 예전에는 더 못 쳤지만 지금도 못 치는 게 이런 미스샷이 나도 나는 저기가 없다. 교정이 없다. <laughs> 그냥, 그냥 친다, 그냥. 아! 이것 좀 보여주세요. <laughs> 난 이런, 이거 너무 귀엽다. 저는 그냥 칠래요. 어떻게 다, 샷이 나오는지 궁금해서. 이래, 이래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네. 원래는 시합 같은 날 나가시면 공을 닦게도 해주는 로컬 룰이 있습니다. <laughs> 벙커 쪽으로, 벙커가 캐주얼 워터가 된 이런 괴산 파크 골프장. 여기서도, 아, 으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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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오비예요. 근데 세이브라고 해주세요. <laughs> 안 돼! 응. <laughs> 제 수건이 지금 너덜너덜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가방에다가 이렇게 저, 공이 젖었을 때나 클럽에 뭐가 막 묻었거나 이렇게 나뭇잎 같이 잔디 같은 게 묻었을 때 닦고 치면 좋죠. 내 공은 소중하니까. 자, 괴산파크골프장 마지막 A코스의 마지막 구 번 홀이고요. 사십칠 미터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사람들이 이쪽 방향으로 많이 쳤다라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그래야 지형이 홀컵이 더군다나 밑으로 내려와 있으니까 이렇게 홀인원을 겨냥하는 홀 같아요. 아까 나는 홀인원을 했으니까 할 거 다 했다. 자, 오비도 마지막 세컨 오비도 내보고. 자, 사십칠 미터인데 저는 조금만 덜 칠게요.
보시면 지형대로 쭉 이렇게 타원형을 그리면서 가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약간 좌측으로 치시면 이렇게 우측으로 흘러, 흐르고, 그리고 오비티가 홀컵에서 오비티가 우측에서 가깝기 때문에 이왕이면 계속 좌측으로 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laughs> 나, 나란히 그럴 때는 꺼내놓고 캐주얼 이렇게 빠지는. 이런 거는 하나 정말 달고 다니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좋다. Good. 아.
아, 조금 짧다. 나인홀까지 마무리했습니다.